구십구 편 이기기. 이기기란 뜻은 보고 관찰하는 자, 큰 눈을 가진 자란 뜻입니다. 이기기는. 자, 근데 어제도 오늘도 어? 그리고 내일도 뿌릴 건지 모르겠는데 하늘에 좀 화학 그 약품 같은 거 좀 뿌리지 마셔. 사람 아주 죽겠네. 머리까지 아프네 오늘은. 아유 죽겠네. 맨날 코 맹맹이 소리 나고. 하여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몸조심. 이기기는 보고 관찰하는 자, 그리고 큰 눈을 가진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큰 눈을 가진 사람인데 보고 관찰하는 자다. 그러니까 보고 관찰하는 보, 보고 관찰하는 큰 눈을 가진 자라는 뜻입니다. 간단해서. 그러니까 즉 지구의 인간들을 관리하는 관리자들이라는 뜻이죠. 음. 여기 지구 위에 사는 모든 인간들을 관리하는 관리자들입니다. 간략히 말해서 내가 죽으면 내, 나 자신이 영을 데리고 올라갔다가 다시 지구로, 지구 위에 내려보내는 일 등과 지구인들을 모두 관리하는 관리자들이에요. 지구는 거대한 교도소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미요. 그 중에서 우리가 배운 세계지도 안에서 살고 있는 도, 지구인들은 도저히 갱생 불가능한 쓰레기, 엄청난 쓰레기들이에요. 그게 구십 퍼센트. 응? 모아놨다고 했, 했잖아요. 구십 퍼센트가 그, 그런 사람이야. 이렇게 했잖아요. 그리고 물리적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지구 전체를 감싸고 있는 반구, 돔 모양의 바닷물로 만들어진 두꺼운 얼음막이 있는데 우리가 배운 세계지도 안에 끔찍한 죄수들이 나가지 못하도록 또 한번 세계지도를 둥글게 둘러싼 반구, 돔 모양의 바닷물로 둘, 만들어진 그 두꺼운 얼음막이 또 있다고 말씀드렸죠. 예, 또 반구 속, 그 반구 같은, 그러니까 돔 모양의 바다 얼음막, 얼음, 얼음막 이 지구를 집어 전체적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그 안에 또 있어요. 응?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물리적인 모습인 나 자신인 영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지구 전체의 수조 볼트의 초강력, 어, 아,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죠. 돔 모양으로. 근데 물리적인 모습이 아닌 나 자신의 영이죠. 어, 이 몸뚱아리가 아니잖아. 물리적인 모습이 아니잖아. 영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지구 전체에 수조 볼트의 초강력 전자 자기장 그물망이 있어가지고 나 자신인 영이 지구 밖으로 나가려고 하면 그 즉시 수조 볼트의 초강력 전자 자기장 그물망에 걸려갖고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만들어 했다고 이미 말씀드렸죠. 이거 다 이것도 내가 죽으면 나 자신인 영이 폐기된 나의 몸, 몸 밖으로 나가는데 이때 항상 나 자신이 영을 따라다니면서 다니는 혼이, 혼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항상 영을 따라다녀요. 그 하나는. 그러니까 혼 프로그램은 세 개인데 세 개 중에 한 개가 어, 계속 날 따라다녀. 이 몸뚱아리 나, 나가, 내가 아니라니까. 나 죽으면 다른 몸을 받, 받는 거지 뭘. 나는 아니라니까. 자꾸 이상한, 예를 들어 아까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핸드폰이 당신이야. 근데 핸드폰이 당신이냐고. 아니잖아. 그냥 당신이 그 속에 들어갔다가 핸드폰을 살다가 나온 거잖아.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뭘 그렇게 어려워. 여간에 로봇, 예를 들면 로봇이라고 가정해봐요. 응? 로봇가 이제 폐기되면 나 자신 영과 나 자신을 그, 그, 어? 가, 어, 그 뭐냐, 어, 로봇가 폐기되면은 나 자신 영이 빠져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로봇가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면 못, 움직이면 안 되잖아. 관리자들 입장에서는. 내가 오른쪽으로 가라면 오른쪽 가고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가는 그런 음, 로봇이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 아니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마음대로 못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어떠한 프로그램이 필요한데 이게 세 개의 혼 프로그램, 혼 프로그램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로봇 자체를 그냥 움직이게. 그러니까 팔다리도 움직여야 될 거 아니에요. 왼쪽으로 가라고 해도 팔다리는 움직여야 되고 오른쪽으로 가, 가더라도 팔다리는 움직여야 되잖아요. <clears throat> 그것이 일곱 개의 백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하간에 로봇가 폐기되면 나 자신 영과 나 자신 영을 따라다니면서 다니는 그 맡은 배역의 대본대로 움직이게 하는 한 개의 프로그램이 같이 나와요. 어, 이때 지구를 관리하는 관리자들이 어, 나 자신인 영을 쭉 빨아내는, 내가 죽으면은 영을 쭉 빨아내. 그 빛을 쏘아, 쏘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으면 빛을, 빛이, 오, 나를 비춘다고 그러잖아, 다들. 그, 그 그냥 관리자들이 그 영을 쪽 빨기 위한 그냥 빛을 쪼, 빛을 쪼는 거예요, 그거. 그런 빛이 있어요. 그 빛을 쪼아갖고 쪽 빨아. 그래갖고 다 찌그러져가는 깡통 속에 나 자신 영을 집어넣어요. 그리고는 수조 볼트의 초강력 전자자기장으로 강력한 전기 충격을 줘가지고 모든 기억을 삭제시켜요. 근데 만약 관리자들이 나 자신 영을 쭉 빨아내기 위한 빛을 벗어나 버려요. 어? 도망가. 탈출한다. 그러면 또 그 즉시 지구 전체에 걸쳐있는 수조 볼트의 초강력 전자자기장 그물망에 걸려가지고 전기 충격을 받아요. 강력한 전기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 자리에서 옴싹달싹 못하고 이동하지 못하고 이동 멈춰 있어요. 멍하니. 그러면 관리자들은 초강력 전기 충격을 받고 거의 기절하며 움직이지 못하는 나 자신인 영을 또 다시 수거해 가요. 그리고 다 찌그러져가는 깡통 속에 또 집어넣어.
이렇든 어쨌든 저든 그래 다 찌그러져가는 깡통 속에 처박힌 나 자신의 영은 관리자들의 그 지구라는 교도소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그리고 관리자들 말을 잘 들었는지 말을 잘 안 듣는지 따라 천국 또는 지옥을 왔다 갔다 왔다는 공상을 세뇌시켜요. 예, 천국 지옥이 없다고 했죠. 있긴 있지. 그냥 그건 다른 행성이야. 그냥 갔다 오는 것 뿐이에요. 천국 또는 지옥 그런 거는 지구인 중에 몇 못 가. 진짜 그런 데는. 그, 그건 그냥 그 더 힘든 쓰레기 행성이라고 그냥, 아니면 더 좋은 행성을 갔다 그냥 여행 갔다 오는 거예요, 그거는. 근데 그럴 일은 없고 거의 대부분 이렇게 공상을 세뇌시켜요. 음. 다음번 태어날 때 죄수 따위에게 있을 수 없는 어떠한 임무가 있고, 이, 너는 무슨 임무를 해야 된다라는 개헛소리 해가지고 세뇌시켜요. 그리고 지구 위에 보내줘요. 죄수에게 무슨 임무가 있어. 지구에 내려보기 전에 나 자신 영을 따라다니면서 다니는 맡은 배역의 대본대로 움직이게 하는 한 개의 홈 프로그램에게 다시 태어나면은, 다시 태어나면 이제 그 프로그램에게 다시 태어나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떤 행동을 하며 어떻게 살게 하고, 생각도, 생각, 생각 자체도 어떻게 말을 하는지 등 모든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해당 프로그램 속에 넣 집어넣어요. 그리고 나 자신의 영과 해당 홈 프로그램을, 홈 프로그램을, 홈 프로그램을 다시 들어가서 생활을 할 로봇 속에 집어넣어요. 이것이 관리자들의 일 중에 하나예요. 가장 큰 일 중에 하나. 그리고 해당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인간들과 그 밖의 존재들을 프로그램대로, 프로그램된 된 대로, 응? 움직이고 생각하고 말하는 등 하게 하는 것은 인공지능이 하는 거예요. 에이아이. 관리자들은 말 그대로 교도소 관리를 하는 거고, 나머지 교도소 죄수들이 교도소 안에 살면서 하는 행동, 말, 생각 이런 것은 이제 인공지능이 하는 거예요. 그냥 관리자들은 관리만 한다고. 그런데 어떤 영 중에 좀 특별한 영이 있어. 오, 얘는 좀 뭐 좀 다른데? 오, 괜찮은데? 그러면은 몸뚱아리가 폐기돼갖고 몸뚱아리에서 빠져나가든 아니면 어떤 이유든지 간에 이런 특별한 영한테는 지구를 관리하는 각 관리자, 관리자들 중 좀 계급이 높은 관리소장급 정도를 만나게 돼요. 어, 이들은 인류를, 창, 인류를 창조했던 집단 중 몇몇 분 또는 그보다 계급이 좀 낮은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황소자리 플레이아데스 성단 사람 또는 거문고 자리, 자리 성단 사람들이 주를 이루고, 몇몇은 또 인간의 모습이 아니에요. 이런 사람을 만날 일도 별로 많지 않아. 어, 그런 경우도 있어요. 관심도 없어 당신들에게 우선.
그리고 지구 위에 사는 인간들의 관리자들에 대해 설명하느라 좀 더 전 말이 길어졌는데, 여하간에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면은 다른 은하계에서 온 파충류과 영장, 영장류들과 공룡과 영장류들의 연합군과 인간형 존재들 연합군들 이렇게 해가지고 둘이 맞붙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엄청난 대규모 전쟁이 있었고, 이때 지구가 반쪽 나, 이제 티아마트가 반쪽 나서 지구가 됐죠. 그리고 완전 폐하가 된 수많은 행성들이 생, 생기고, 역시 황소자리 플레이아데스 성단의 행성들 전부 박살났고, 그리고 전, 전투 행성, 전투 행성들 역시 대부분 박살나고 파괴됐죠. 그죠? 이 행성들을 복구시키고 행, 해당 행성의 대기를 복구시키기 위해서 황금이 필요한 거예요. 황금, 골드가 필요해요. 골드. 그래갖고 황금을 가지고 나노화로 분해시키고 그 뒤에 여러 가지 혼합 또는 변형시켜서 복구를 위해서 채광 마이닝을 했, 했고요. 완전히 파괴되고 겨우 복구되어서도 지구는, 지구에는 여전히 황금이 많았고, 그래서 지구를 박박 긁어서 황금 채취해 나가요. 황금은 또 나노화로 또 분쇄시키면, 분쇄시켜서 그것을 어떤 좀 처리를 하면은 그걸 가지고 어, 생명이 연장이 돼요. 거의 무한대급으로 또 연장도 가능하고요. 황금이 좀 여러 가지로 좀 필요한 거니까. 근데 그런 것이지 황금은 거의 그냥 장식품이고 이런 것이었지 뭐 그렇게 중요한 금속은 아니에요. 얘 지금은 비싸게 하는데 그렇게 중요한 금속은 솔직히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떻게 보면은 없어요. 산소겠지 뭐. 산소, 이산화탄소 뭐 이런 거죠. 그 외에 뭐 그렇게 중요한 게 뭐 있어. 오히려 구리는 필요하겠다. 구리. 전쟁에서 뭐 어떤 과학적 기술에 의하면 구리는 많이 필요하겠네. 물론 채광을 할 때 물도 많이 사용합니다. 어, 채광을, 채광, 마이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 차례 설명드렸어요. 이 기기, 이 기기는 거문고자리, 라이라 성단, 그리고 여기에 마이닝을 하러 왔던, 채광, 채광을 하러 왔던 황소자리 플레이아데스 성단 사람들 중에서도 낮은 계급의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낮은 계급, 낮은 계급이에요. 이들 역시 구제국 세력이기 때문에 철저한 계급 사회입니다. 거문고자리 라이라 성단과 황소자리 플레이아데스 성단의 사람들 중에서 귀족들은 후손을 낳게 되면은 곧바로 유전자 변형을 일으켜요. 그래가지고 능력치를 최대한 시켜버립니다. 근데 나머지 유전자 변형을 일으킬 수 없, 나머지는 유전자 변형을 일으킬 수 없도록 해요. 그래갖고 인공적인 진화를 못, 못하도록 막, 막아요. 이 기기의 모습은 바로 저런 이렇게, 응? 이티 저런 모습인데, 응? 눈이 엄청나게 크고 코와 귀, 귀와 입이 전부 있어요. 생체, 생체 육신입니다. 생체 육신.
이들은 지능과 능력이 거문고 자리, 라이라 성단의 성단과 황소자리 플레이아드 성단 사람들 중에 낮은 계급의 존재들이기 때문에 모든 능력이 현저히 떨어진 존재들이 현저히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진 존재들이에요. 그래도 지구인들보다 훨씬 낫지. 현생 인류에 비하면 훨씬 낫긴 해죠. 훨씬 낫죠. 지금 보시는 여러 가지 사진이 있는데 가장 뛰어난 수준의 존재들은 왼쪽 밑에 사진과 비슷한 모습을 한 존재들이에요. 이들은 두 눈만 크게 있고 귀, 코, 입이 없어요. 이들은 생체 육신이 아니고 이들은 몸은, 이들의 몸은 우주에 널려있는 전기를 끌어들여 사용하는 몸이에요. 그냥. 가운데 밑에 외계인은 생체 육신이고 이들은 지구의, 지구의 인간이고 다른 시간의 공간 속 다른 시간대에 사는 인간, 지구인의 미래예요. 저건 미래의 모습이에요. 생체 육신이면서 너무나도 많은 유전자 변형으로 인해서 생식, 생식 능력이 없어요. 생식 능력이 없다고요. 그런데 인생, 인성이 아주 쓰레기야. 그래갖고 매우 고약해갖고 매우 악랄해요. 그리고 오른쪽이 외계인들은 매우 수준이, 수준이 높아져 있고 생체 육신이에요. 저분들도. 근데 수준이 매우 높기 때문에 뭐 지구 인간에 대해서 나쁘게 하거나 좋게 하거나 관심도 없어요. 그냥. 오른쪽 밑은 외계인 시체고 이들은 나쁜 외계인은 아니에요. 저 사람들은. 근데 여하튼 뭐 외모만 비슷하다고 생각하다가는 죽임을 당하기 쉬워요. 대부분 외계인들은 지구인들 싫어해요. 음. 지구인들이 적이라고 생각한다고요. 이 점은 반드시 잊지 말아요. 거의 대부분 외계인을 만나면 도망가. 잘못 거의 뭐 재수 좋으면 모르는데 거의 대부분은 그냥 생체 해부를 당해. 산채로 해부당한다고. 실험용품 쓰다가 뭐 걸레짝 만들어갖고 버려버려요. 그냥 죽여버린다고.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도망가 그냥. 응? 허락 없이 또 그, 그 사람들이 살, 그 존재들이 살고 있는 땅에 가면 또 죽여버리고 그냥. 아, 그냥 외계인 보면 도망가세요. 그냥. 그게 최고. 하여튼 이, 이 기계는 지구 위에 사는 존재들, 특히 지구인들을 관리하는 관리자들이에요. 관리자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